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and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tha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s to make it 가오파크 형님, 동탄이 형님, 반딧불 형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캐리비안 형님도 어서오시고요 836 형님 6 형님 어서오시고요 아, 갑가슴이 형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습니다, 그냥. <laughs> 자 반갑습니다 형님들 들어오신 분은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자 반갑습니다 명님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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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간 끌고 없이 빠르게 가볼게요, 형님들. 오늘 빠르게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어, 캠 고장 이슈로 노캠이니다 형님들. 어, 캠이 박살이 났는데, 아예, 예. 좀, 음, 뭐, 화가 나서 부신건 아닌데요. 어쩌다 보니까 좀 박살이 났습니다, 캠이. 이게 그 선을 조정하다가, 예, 박살이 났어요. 어, 조만간 다시 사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방송 아니에요. 녹화 방송 아닙니다. 예. 아니, 그, 캠이 좀, 네. 사고가 있었습니다. 캐미 이 컴퓨터 세팅을 다시 하다가 좀 떨어뜨렸습니다. 캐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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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볼게요. 형님, 오늘 시간 끌 필요가 없어, 빠르게 가는 게 좋아 보여요. 빠르게 가는 게 노멀 씨 형님, 도어서 오시고. 어, 잠시만요. 책상에서 뭘 얼마나 했길래가 아니고요 형님 네 <laughs> 어. 그러니까 요새 금액 많이 갈때잘 들어와 아주 좋아 좋아 그냥 아주 좋아 이 컴퓨터 세팅을 다시 했었는데 네 그러다가 조금 네, 사고가 좀 있었습니다 네. 옆에 누가 있어서 캠못키는거 아니냐고 에이 그럴리가 네. 그리고 저는 둘 거면 옆에 안 두고 책상 밑에 두지. 무슨 소리야. 그, 그런, 그런 사람 아닙니다. 책상 밑에 누구냐고? 책상 밑에는 어차피, 예. 예. 사정이 있으셨군요. <laughs> 그죠? 사정이 있었습니다. 다 사정이 있어요, 형님들. 예. 자, 그럼 KB 손해보험 스타즈대. 현캐 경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요새 워낙 잘 들어옵니다 형님들 진짜 에, 워낙 잘 들어오고 있어서 어, 너무 좋아 응. 오늘 4연속 승부 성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첫 번째 선보대 현케 선보대 현케 일단 일단 kb가 우리가 알던 모습하고는 조금 많이 달라졌죠 지금 많이 달라졌어요 KB가. 음, 연패에요 뭔가 이번 시즌에는 뭔가 모르게 지금 팀이 삐걱삐걱거리고 있어. 거기다가 또 여기 무슨 일이 있어. <laughs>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야쿱이 탈주를 했어요. 탈주. 뭐 왠지는 모르겠는데 탈주야 탈주. 음, 무슨 사정이었을까. 근데 이제 뭐. 지금 이제 대체 선수가 들어왔고 한만더 맞아가면 은 점점 더 경기력을 끌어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역시나 KB의 홈에서만큼은 또 비에나가 또 워낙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결국 이제 어 임성진이랑 나경복이 어저 정도가 그래도 조금 힘을 내주면 네 힘을 내주면은 무기력하게 패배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양팀의 맞대결이, 음, 네 번의 맞대결인데, 다 홈팀이 이겼어요. 어. 다 홈팀이. 그래서, 오늘도 이제, 아 물론 뭐 상대준적을 따지면은 3승 1패로 우위를 점하고는 있어요, 현캐가. 근데 또 KBA 홈인데다가, 현캐의 경기력도 지금 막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현캐가, 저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지만, 원정 성적은 5할 이하에요. 결국 이 경기는 저는 KB 손해보험에 프렌 쪽 접근이 낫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어느 번이 긴 점이 너무 높다. 그냥, KB 역배, KB 프렌 쪽으로만 보도록 하고, 그다지 뭐, 그다지 뭐. 좋아 보인다고 말은 못하겠습니다. 지금 어뭐 누구 나오고 안 나오고 몸 괜찮아요 이런 얘기 많으신데 형님들 이게 몰라요 어차피 네. 이게 내가 몰라요가 이 책임감 없이 하는 얘기가 아니고 형님들 어 기자가 기사 썼던데요 기래드에게가 그 기사 쓴다고 안 나오는 게 아니야. 지금 나경복도 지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몰라요. 그냥 감독 좋대로야 그냥 이. 이, 변방, 잡국, 잡리그, 이게 지금 형님들, 심각하다니까. 그냥, 그리고 그런 눌리면 막말로 현캐도 레오가 갑자기 빠지기도 해요. 진짜. 현캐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프렌 쪽이 좀 나. 네, 프렌 쪽이 조금 나. 다만, 뭐, 이렇게 네, 막, 엄청나게 좋아 보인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죠. 자 현건대 흥국의 대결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올스타전 잘 뛸라고 올스타전에서 춤추려고 리그 빠지는 애들이야 어? 참자 현건대 흥국 뭐 일단은 현건은 정지훈이 지금 부상을 당하면서 공격에 한축을 잃었어요 사실 최근에 현대건설 경, 현대건설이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아. 자뭐 카리가 이제 부상을 안고 뛰고 있어서 변수도 많고 솔직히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카리를 바꿔버렸으면 좋겠어. 카리 갖다 팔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뛸지 안 뛸지 한 세트 뛸지 두 세트 뛸지 어 컨디션 좋을지 안 좋을지 이게 너무 애매하다 보니까 저 새끼가 뛰고 안 뛰고가. 수비가 뛰고 안 뛰고가 조금 이제 전력의 차이가 심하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 배팅하기 좋은 팀이 아니야 지금 현대건설이라는 팀 자체가 반대로 이제 정준 빠지면 리시브 잘 돼서 이기는 거냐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공격할 선수가 빠지는 건 마찬가지긴 해요 이게 현건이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우린 뭐가 좋아요 형님들? 우리는 전력이 일반성이 있는 걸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잘했다가 못했다가를 반복하는 애들은 사실 우리가 돈관기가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분석의 영역에 들어와야 되잖아. 근데 내가 지금 저새끼가 아플지 안 아플지를 어떻게 아냐고. 그리고 아프든 안 아프든 감독이 지금 막 빼버리잖아, 이 새끼들이. 현관이 지금 그래요. 이유 없이 그냥 빼버린다니까? 아, 마음에 안 들어. 흥국은 지금 이제 좋은 모습 보이다가, RBK랑 GS한테 졌고, 결국 흥국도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해. 누가 없어, 흥국이 지금. 피치. 지금 복숭아가 빠졌단 말이죠. 이 복숭아가 빠지고 나서는 사실 현관을 상대로도 어쨌든 이게 1승 3패를 밀리면서 이번 시즌 내내 재미를 못 봤어요. 근데 일단 오늘은, 음, 오늘은 지금 복숭아가 피치가 엔트리에는 들어왔어요. 뛸지 안 뛸지는 몰라요. 그거 내가 봤을 때 피치 엄마도 몰라, 그거는. 뛸지 안 뛸지는 모르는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피치가 뛰지 않더라도 이게 나쁘지가 않아. 왜냐하면 현건도 지금 카리가 변수 떠어리고 정준이 이탈했잖아. 한국이 막 그렇게 많이 밀릴만한 경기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제 아 오버가면 되겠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국내 배구를 조금 네, 더 보셔야 될 수도 있는 게 물론 오버가 날 수도 있지만 나는 요새 하, 이 배구 오버에 진짜 진절머리가 날것 같아. 배구 오버에. 물론, 오버가 날 수도 있습니다만, 요새 역언더의 비율이 너무 많아. 정배가 이겨서 언더도 있지만, 역배가 이기면서 역언더가 진짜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언오버에 손이 안 가. 물론, 오늘도 나는 오버가 날것같대 어. 한, 3대1, 내지는 3대2 풀세트까지도 보고 있어. 어. 보고 뭐 있는데, 근데, 형님들. 어제도, 페퍼가 이겼단 말이죠, 형님들. 페퍼가 이겼는데, 여건더를 내버렸어, 그거를. 여건더, 여건더. 그래, 오버 다된거래요 물론, 다행히 우리가 페퍼 오버를 가지는 않고, 이제, 5순위였어갖고 뭐, 배당 부족하면 껴넣는 거기다가만 이제 들어가 있어서, 천만 다행이긴 한데, 나는, 그냥 2세트 끝난 거 보고 바로 맞은 줄 알았지. 와, 근데, 대단해. 그래서, 오버가 되든 안 되든, 안되든 언어버 에는 아니 오버 에는 지금 손이 안간다는 거야 차라리 흥국 역배를 가겠다 역배를 가겠다 약간 그런 생각이 이 경기는 흥국 역배 흥국 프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형님들 제가 그 약을 약을 먹었어야 되는데 예 아니 누구 안 나요가 아니고 그 제가 비염이 있어가지고 비염 약을 먹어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아, 파란약 파란약이 뭐지 약 하얀색인데 응. 하얀색이요 에 하얀색 자, 수원 KT 소닉 군데 서울 삼성 썬더스의 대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말할 것도 없어요, 형님들. 삼성? 존나 못하지. 삼성? 존나 못해. 근데 못하는데 지금 KT에 대한 생각도 우리가 좀 해봐야 돼. KT가 지금 연패를 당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명확한 1옵션 용병 외국인이 있다 보니까, 공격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부상 선수들이 지금 많아지면서 경기력 기복이 너무 심하다는 거지. 강성욱이 이제 그나마 좀 제목을 해주고 있긴 한데, 신인 선수한테 너무 많은 부담이 지금 가해지고 있고, 솔직히 힉스는, 얘는 2옵션 용병도 안 되는 것 같아. 얘 뭐, 어디다 써야 될지도 모르겠어, 힉스는. 그냥 없어야 돼. 얘슛도 너무 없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윌리엄스는 윌리엄스는 득점력은 높아 좋아. 근데 KT가 지금 누가 없어 형님들 하연기가 없잖아. 그 상황에서 결국 이제 림프테스팅이라든지 로 수비 문제 그리고 베레길리엄스한테 수비 얘기를 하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솔직히. 공격에서 저만큼 하는데 쟤한테 수비까지 시키면 어떡해. 어, 제발 뭐 레너드야, 제가그 아니잖아. 거기다가 이제, 데리 길리엄스한테 조금 이제, 파생 득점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그냥, 거의 100% 아이솔이란 말이지, 이게. 그런 게 너무 부족해요. 물론 삼성도 못하지. 니콜슨이 지금 빠지고 있고, 그나마 이제 칸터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솔직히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고, 이 안정적인 득점 지원이, 너무 부족해요. 그나마 이제 솔직히 어, 하연기, 뭐 문정현한이원카굴랑한 뭐뭐 이탈 때문에 삼성도 지금 충분히 비빌 수 있는 로스터 뎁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KT 같은 경우에는 김선영이 또 복귀를 했고, 결국 승패는 제가 봤을 때는 삼성 프레이나 차라리나 차라리 삼성 프레이나 KT는 지금, 흔들기가 애매해요. 이게 삼성도 어차피 수비 문제가 지금 심각하고 칸터가 KT의 골밑을 상대로는 솔직히 무쌍 찍을 수 있거든요. 저게. 전 이거 난타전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생각해요. 삼성 프랜에 오버 삼프로 삼플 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하나은행 대 국민은행의 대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은행, 어떤 종류들? 하나은행 아쉽죠. 그냥 네. 좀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좀 흔들린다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못해요. 네. 못해. 지금까지는 이 감독의 역량과 이 선수들의 에너지 레벨로 1위를 유지하고 있기는 해요. 네. 근데 이게 음한 경기 차이로 지금 KB한테 쫓기고 있고 KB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유연생을 달리면서 경기력이 올라왔어요. 박지수 몰빵이 아니야 또. 박지수 몰빵이 아니고, 박지수를 적절하게 잘 이용하고 있고, 출전 시간 관리도 해주면서 지금 6연생이기 때문에, KB가 굉장히 강해 보여요. 그리고, 내가 얘기했잖아, 요 형님들. 상성이 좋아. 상성이 좋아, 하나는 상대로. 왜? 왜냐면, 하 사실 하나원 큐에 이번 시즌 이 상승세 요인 중에 하나가 저는 지난드레 조선이라고 얘기했죠. 이, 지난이 원래, 농구 할줄 몰랐어요, 진난 그냥 키 크니까 저기 서 있었던 거야. 근데 이제, 지금도 솔직히 잘한다고는 말 못하는데, 이제는 못하지 않습니다. 진난이 뭔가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을 지가 정확하게 알았고, 역할을 조금 깨달은, 농구를 좀 깨달은 느낌인데, 어차피 그래봐야 박지수는 못 맞거든요, 이게. 어차피 그래봐야. 결국 박지수 막으려면 차라리, 이제 뭐, 더블팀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도움 수비. 이런 부분에서. 특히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우리 은행이 잘하죠. 그런 부분을 막아야 되는데, 결국 1대1로 지난이 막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도 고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여요. 매우. KB는 거기다가 또, 지금 KB가 어떤 농구를 하고 있냐면, KB가 굉장히 템포가 빠른 농구를 하고 있어요. 특점력이 좋아. 지금 KB보다 지금 템포가 빠르고 득점력이 좋은 팀이 없어요. 리그 1등이죠. 템포를 굉장히 빠르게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실점도 꽤 높아요. 음, 하나은행의 3점이 이제 엄청나게 많이 터지는 게 아니면, 제가 봤을 때는 KB가 경기를 좀 편하게 풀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KB의 승. 그리고 KB의 마헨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KB의 최근 템포라든지 뭐득점력을고려 한다면, 저는 오버 역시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경에는 KB승, KB 마헨, 그리고 오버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하고 잠시만요. 여보세요. 아 예. 자 이렇게 보도록 하고 NBA 어그 오늘 제가 방송을 좀 일부러 일찍 켰거든요. 어, NBA는 제가 한한두 시간 뒤에. 음, 한두시간 뒤에 와갖고 할게요 형님들 왜냐면은 좀 국내가 배당이랑 이게 좀 조정될 가능성이 높아갖고 일단 국내를 먼저 해드리려고 왔고 준비는 이따가 한 6시쯤 공지를 수정해갖고 이따가 6시쯤한뭐 한번 다시 키던지 하겠습니다 형님들 뵙도록 하고 일단은, 일단은 뭐야 국내표 먼저 공개할게요